자, 이번 시간에는 각막 혼탁이 굉장히 심한 분들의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십일 세 남자 환자인데요. 굉장히 심한 각막 혼탁을 가지고 계셨어요. 한데 각막 혼탁은 예전부터 있었는데 최근에는 백내장이 더 진행되면서 시력 저하가 생겼습니다. 양안에 눈병을 앓았던 과거력이 있으셨는데 사십 대 때 타안과에서 각막 혼탁을 진단을 받았었는데 별다른 치료 방법이 없다, 이렇게 들으셨습니다. 이런 경우는 도수를 측정하는 게 일단 어려워요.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요즘은 시력 교정을 같이 하는 개념인데 각막의 곡률 그리고 눈의 길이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도수 측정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맞춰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막의 혼탁으로 인해서 흉터가 생기면 울퉁불퉁해지기 때문에 굴절력이 잴 때마다 다를 수가 있고, 그런 굴절력을 어떤 굴절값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또 굉장히 노하우가 필요할 수가 있고, 노하우가 있더라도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죠. 오른쪽 눈 먼저 보시면 각막의 혼탁이 굉장히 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투명하지 않으면 사실 시력 자체가 나올 수가 없는데 그래도 혼탁이 너무너무너무 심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시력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고 봤고, 이 혼탁을 각막을 단면을 잘라서 오씨티로 분석을 해보면 여기서 보시면 표면부터 여기 가운데 앞에 하얗게 보이는 이 부분이 각막 혼탁입니다. 이 각막 혼탁이 굉장히 두껍게 있어요. 각막 전반에 걸쳐서 있고 거의 각막 절반의 이상에 걸쳐서 혼탁이 굉장히 깊게 있죠. 특히나 요 중심 부분에 이때는 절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사분의 일 정도의 혼탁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막이 또 울퉁불퉁하겠죠. 보통 각막이 울퉁불퉁해도 이 위에 약간 투명하게 보이는 층이 상피세포층인데 이 상피세포가 고르게 보통 만들어줘요. 각막이 울퉁불퉁해도 상피가 그 부분을 메꿔서 마치 눈물처럼 어느 정도 메워주고, 실제 눈물도 그 부분을 좀 부드럽게 해서 실제 혼탁의 굴곡만큼은 불편감이 없도록 우리 눈이 보상 기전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한계는 있죠. 그래서 분석을 해봐도 각막이 색깔 변화가 이렇게 너무 심하고 촘촘하면 울퉁불퉁하다, 일반적인 안경이나 그런 걸로 교정하기가 좀 어렵다, 이런 뜻입니다. 반대쪽 눈도 혼탁이 좀 덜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엷은 혼탁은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일단 백내장을 해서 얼마나 시력이 좋아지는지를 봐서 이 혼탁이 결국엔 시력저하의 너무 큰 원인이라고 생각되면 그 부분을 레이저로 좀 깎아낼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을 이제 치료적 각막 절제술이라고 하는데, 우선은 백내장 수술을 먼저 시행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난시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규칙 난시는 안경으로 교정이 가능한 난시, 일반적으로 굴절 수술로 교정을 할 수 있는 걸 말하고, 불규칙 난시는 안경으로 교정되지 않는 복잡한 난시입니다. 고위 수차라고도 하는데 그 부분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특수한 그런 모듈을 써서 컨트라 라섹이라든지 또는 wavefront 기술을 적용한 시리우스를 적용해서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혼탁 자체가 너무 깊으면 각막을 너무 얇게까지 남기고 깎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합병증이 생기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백내장 자체가 아주 심하기보다는 각막 혼탁 플러스 백내장이 합쳐져서 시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백내장이 아주 심하지 않더라도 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인데 백내장의 혼탁도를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굴절 이상을 바로 잡아주니까 원시가 심하고 난시가 심했는데 물론 난시가 완전히 없어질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굴절 교정을 해드리면서 시력이 보면 왼쪽이 영 점 일이었는데 시력이 영 점 오, 시간이 지날수록 영 점 칠까지 좋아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혼탁을 걷어내지 않고도 백내장 수술만으로도 시력이 상당히 좋아졌고 형광등 불빛처럼 맑아진 느낌이 있다. 핸드폰을 이전보다 편하게 본다. 원시를 또 대폭 교정을 했기 때문에 단초점 렌즈를 사용을 했지만 클라레온 모노토릭 같이 퀄리티가 좋은 그런 단초점 렌즈는 중간거리까지는 어느 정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근거리는 돋보기를 쓰시고 일반적인 생활에서는 안경을 벗고 생활할 만큼 시력이 잘 회복이 되셔서 이 정도면 저는 뭐 추가로 각막 절제까지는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추후의 경과를 봐서 그건 결정하도록 하기로 하였습니다.
I A Cortex Vacuum four hundred fifty.
네, 아주 잘 됐고요. 믿고 방문해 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